안녕하세요. 밤을걷는철학자입니다. 오늘은 이 비견과 겁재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고 사주 예시를 통해서 비견과 겁재가 어떻게 이제 힘의 세력이 바뀌는지, 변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비견과 겁재, 항상 사주 명리에서 가장 이제 관심 있는 주제 중 하나인데, 왜냐면 이 비견겁재가 재물과 관련이 또 있으니까 이게 뭐 겁탈한다, 뺏긴다, 빼앗는다 이런, 특히 재물과 이제 관련이 있다 보니까 되게 민감하죠, 이 글자들이. 옛날에는 이제 고서에서 정재가 이제 정관, 그러니까 정관 위주의 해석을 했기 때문에 정관을 매우 길신으로 봤잖아요. 그래서 그 정관을 생하는 재성도 좋은 글자로 봤단 말이에요. 재생관 한다고. 그래서 그런 재성을 극하는 게 비견겁재다 보니까 비견겁재, 특히 겁재를 매우 흉한 글자로 이제 해석을 했죠. 매우 이제 사흉신 중에 하나라고 이제 해석을 했고, 만약에 근데 비견겁재가 중간에 식신이나 상관을 이제 생해서 재성을 또 생한 다음에 그 재성이 또 관성을 생하면 좋으니까 비겁이 식상을 보면 되게 좋다고 또 해석을 했죠. 근데 그런 것들은 다 이제 십신, 그러니까 정관과 정인, 정재 이런 길신과 음양 중에 이제 양 중심의 해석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상대적인 해석인 거죠. 그 정관을 지키기 위해서, 그 정관과 정재, 재성을 지키기 위해서 그거를 극하거나 공격하는 글자들은 다 나쁘다고 해석을 한 거죠. 그 정관이 상처를 받고 재성이 상처를 받으면 안 좋으니까. 근데 요즘에는 또, 요즘 시대는 뭐 편인과 또 상관과 더불어서 겁재를 되게 또 좋은 길신으로 이제 해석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시대에 따라서 글자들의 해석이 계속 바뀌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막 뭔가 사주를 해석할 때 어떤 글자가 좋고 나쁘고 이렇게 접근해 버리면은 사주에 있어서 오류를 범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사주 해석에 있어서 항상 대운과 세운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되고, 그 변화하는 계절을 가지고 이제 저희는 글자들의 그런 음양 운동, 이제 오행의 사계절 순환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비견이라는 거는요, 이제 만약에 임수일간이 있으면 옆에 또 임술간이 이렇게 임수가 있으면 이게 비견이죠. 그러니까 오행이 같고 음양이 같은 걸 비견이라고 하고요. 겁재는 임수가 있으면 옆에 계수가 있어야 이제 겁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겁재는 이제 계수가 이렇게 있으면 겁재인데 음양이 다른 거죠. 오행은 같은데. 그래서 이제 비견은 같다 보니까 뭔가 항상 이제 표현하는 단어가 대등함, 동등함, 그리고 똑같은 분배, 그리고 경쟁을 하더라도 선의의 경쟁, 그리고 같다 보니까 겉과 속이 같기 때문에 되게 좀 좋은 사람, 착한 사람, 뭐 이런 것도 있죠, 의미가. 그래서 뭐 비견은 오히려 인간관계가 좋다고도 해석을 하죠. 근데 이 겁재는 다르죠. 이게 다르잖아요, 글씨가 벌써.
그리고 이제 일단 겁재부터 설명을 드리면, 겁재는 이제 시기 질투, 뭐 지고 싶지 않은 마음, 승부욕, 완전 비견과는 다른 글자죠. 그래서 겁재가 이제 음양이 다르다 보니까 이제 에너지의 소모가 크고 리스크가 더 있다라고 해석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비견은 선의의 경쟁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겁재는 언제 <laughs> 나를 뭐 또 배신할지도 모른다. 그래서 이기기 위해서, 저 사람과 경쟁을 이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라고도 해석을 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비견은 일관된 거예요. 일관된 거. 그러니까 임수가 임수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남을 속이거나 뭐 남을 이제 등치거나 막 그러진 않죠. 근데 이 임수랑 계수는 완전 다른 거란 말이에요. 임수는 매우 응축을 하고 하강을 하는 운동을 하고요. 계수는 매우 확산하는 운동을 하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보면은 뭔가 조용할 것 같고 그럴 것 같은데 이제 뒤에서 돌아서면은 매우 확산하고, 그러니까 완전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측이 불가능한 사람이죠. 그래서 오히려 비견이 많은 사람들보다 겁재가 있고 비견이 이제 있는 사람이 더 매력적이고 알다가도 모를 사람이죠. 그러니까 좋게 말해서 매력적이지, 만약에 경쟁을 붙는다고 하면은 이 겁재가 있는 사람이 확실히 더 어렵고 상대하기 어렵고 난해하죠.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임자일주가 있고 이제 계해일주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지금 문제가 있는 게 이것도 겁재고 이것도 겁재라고 한단 말이에요. 물론 병오일주, 정사일주 이것도 문제가 있죠. 자, 천간과 지지는 다른 거란 말이에요. 천간이라는 거는 우주죠, 우주. 우주에서는 이제 오행운동을 하죠. 그리고 여기는 지지, 지지는 지구란 말이에요. 지구는 지축의 기울기 때문에 지구가 사계절의 순환을 하죠. 공전과 자전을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천간과 지지를 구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임수가 자수에 있을 때랑 이 계수가 해수에 있을 때는 완전 다른 거란 말이에요. 잠깐 보여드리면, 자, 저희는 다 이미 아는데 여기 보시면 임수는 오화에서 태어난단 말이에요. 임수는 여기가 음이고 여기가 양이죠. 그러니까 임수는 이 방향으로 운동을 해요. 근데 이 임수와 음양의 관계, 그러니까 동전의 양면처럼 이 항상 앞면에 임수가 있다면 뒷면에 이제 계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계수는 이 반대편에 있는 자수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둘은 완전 음양의 관계에 있어서 서로 완전 반대 방향의 사계절의 순환을 하죠. 그러니까 임수는 양에서 음으로 가는 운동을 하고 이 밖에서 이 안으로 들어가는 매우 응축하고 하강하는 실속 있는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계수는 여기 보시면은 이 음에서 양으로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름으로. 그리고 이 안에서 밖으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매우 확산을 하고 폼도 나야 되고 매우 잘 나야 되는 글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만세력을 열어서 뭐 검정색 글씨가 많다고 수가 강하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임수와 계수를 정확히 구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임수를 또 겁재로 쓰는 사람과 계수를 겁재로 쓰는 사람은 또 완전 다르겠죠. 그러니까 이 음양의 구분, 천간과 지지를 완전 구별을 잘 해서 사주 명리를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임자일주도 겁재고 계해일주도 겁재다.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임자일주는 자수에서 힘이 분명히 강해요. 여기 보시면은 임수는 자수에서 힘이 매우 강하죠. 근데 이 계수일간은, 계수는 이 자수에서 이제 태어난단 말이에요. 반대로 오화에서 정점을 찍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힘이 없단 말이에요, 계해일주는. 근데 저희는 이거를 음양을 구별하지 않고 단순히 오행적으로 생각해서 검정글씨니까 아, 수기운이 매우 강하고 응집돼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임자일주는 맞는데 계해일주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간혹 이 천간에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천간에 이제 비견과 겁재가 많으신 분들을 제가 이제 주변에 이제 지인분들을 상담을 하거나 이제 보면은, 저희가 이제 비견 겁재가 천간에 있다 하면은 경쟁심과 뭐 그런 시기 질투심, 지고 싶지 않은 마음, 뭐 승부욕이 강하다. 그래서 그리고 뭐 이게 다 사람이잖아요. 비견 겁재가 불특정 다수니까 뭐 친구들도 많고 만나는 사람들도 많고 주변에 사람이 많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막상 근데 제가 상담을 해보면 오히려 그러니까 그런 거죠. 비견 겁재가 많아서 이제 여러 사람을 만나서 이제 상처를 받고 그런 인간에 대한 막 회의감도 들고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생각보다. 물론 사주 원국의 구성과 그분들의 대운과 세운에 따라서 또 다르겠지만 대부분 비견겁재가 많으면 오히려 친구가 있거나 사람이 많이 만나도 좀 벽을 이제 거리를 두거나 벽을 치는 거죠. 그 사람들에 대해서. 그리고 막 그게 자기랑 막 깊게 연관되어 있는 사람이 아닐지라도 막 비견 겁재가 많으면 그런 이런 시장이나 유통 이런 막 자기랑 그렇게 막 깊은 연관이 없는 사람, 불특정 다수잖아요. 그런 시간과 공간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근데 대개는 경쟁심이 있다기보다는 자기 자신, 이게 비견과 겁재는 자기의 자아도 되는 거잖아요. 그런 승부욕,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 안에서 나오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더 배우려고 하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경쟁력을 갖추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자기 자신한테 더 집중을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어요. 다른 사람들을 막 만나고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이런 것보다 그냥 에너지를 자기 자신한테 많이 집중을 하다 보니까 경쟁력을 갖추신 분들이 스스로 경쟁력을 갖추시게 되는 분들이 더 많았고, 뭔가 사람들을 더 많이 만나고 그런 걸 더 오히려 안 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비겁이 천간에 많으면 오히려 자기 자신한테 집중을 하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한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끼고 실망감도 많이 느끼다 보니까 오히려 경쟁을 하는 것보다 회피를 하는 경우가 더 많았어요. 혼자 있고 싶어하고 독립적이고 매우 주체적이고 이런 경우가 더 많았어요. 그래서 이 비겁이 많다고 항상 여러 사람을 만나거나 그런 건 아니다라는 게 저희 생각이죠. 그리고 이제 사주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분이 이제 갑신일주시고 시간을 비워놓을게요. 그리고 을사월에 태어나셨고 임신년에 태어나셨습니다. 대운은 인묘진으로 가셨다가 지금은 해자축으로 이제 오셨고 지금 신축대운입니다. 한글로 쓰겠습니다. 이런 분이 계신데, 자 보시면 여기 을목의 겁재가 있죠. 그러니까 사주 원국에 비겁이 있다고 맨날 뭐 군겁쟁제, 군비쟁제 하는 게 아니고 이 사주 원국에서는 비견과 겁재가 누가 힘이 더 있냐 이걸 가지고 뭐 그런 걸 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항상 이 사주 원국은 글자가 변하지 않아요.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변화시키고 움직이는 거는 이 글자 자체가 아니라 이 대운과 세운에 의해서 이 글자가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계절의 순환을 하는 거죠. 이 모든 글자들이, 천간과 지지가. 그래서 이분을 보시면 겁재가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뭐 힘이 어떻든 간에 겁재가 있고 그냥 천간에 겁재가 있고 비견이 있으면 자기 고집과 주관이 강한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생각이 강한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주체적이고 독립적이겠죠. 그리고 승부욕도 강하고. 근데 보시면은 이 4월에 갑목이 신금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4월이라는 거는 갑목 입장에서는 병이잖아요. 병 중에 지금 절이죠, 절. 그러니까 힘이 없는 거예요, 갑목이. 근데 여기 겁재는 이 사화에서 생이죠, 생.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이제 을목이 신유수를 향해서 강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원국에서는 겁재가 더 강하다 보니까 승부욕이 강하고, 그런 아까 겁재에 대한 그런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런 기질이 매우 강하겠죠. 그리고 임수를 편인으로 쓰니까 임수라는 글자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매우 응축을 하고 실속 있는 그런 글자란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이제 편인을 쓰겠죠. 양에서 음으로, 밖에서 안으로. 근데 지금 신축, 이 신축 대운이 왔으면 해자축이죠. 해자축.
이 해자축에서는 이 을목보다는 이 갑목이 힘을 받죠. 그리고 이 인묘진에서 이게 지났지만 이 인묘진에서도 보세요. 사주 원국에서는 이 을목, 겁재가 강하지만 이 인묘진에서는 저희는 알죠. 갑목과 신금을 써야 되는 거. 갑목. 그러니까 일간이 더 강한 거예요. 원국에서는 이게 뭐 병중의 절이지만 이 인묘진에서는 이게 건록과 제왕이 되잖아요. 이 일간이. 그러니까 이때는 겁재보다 본인이 힘이 더 강했겠죠. 이 대운에서는. 이 해자축에서도 마찬가지죠. 해자축에서 을목보다 갑목이 조금 더 힘이 있죠. 뭐 인묘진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럼에도 이 원국에서 있는 겁재보다는 이 해자축에서 이 갑목이 힘을 받겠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을 안 드린 게 지금 신축대운이시잖아요. 이분 입장에서 신은 정관이잖아요. 정관. 정관. 그러면은 저희가 항상 운이 항상 우선시하는 거란 말이에요. 운. 그리고 저희가 항상 알아야 될 게 또 음양운동. 음양이라는 거는 대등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음이 올라가면 양이 내려와야 되고 양이 올라가면 음이 내려와야 되겠죠. 음이 올라가고 양이 올라갈 수는 없는 거예요. 음양운동에 그럼 위배되는 거죠. 그러니까 십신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비겁이 만약에 내려간다. 그럼 이 비겁의 반대편에 있는 글자가 재관이잖아요. 그럼 재관은 항상 강해지겠죠. 비겁이 약해졌어요. 그러면은 이 비겁과 음양의 관계에 있는 이 재관은 당연히 강해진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재관이 약해지면 비겁은 올라가겠죠. 이것도 저희가 잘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 해자축에서 보시면은 다시 쓸게요. 갑신 그리고 을사 임신. 자, 이 해자축에서 이분이 이제 신축대운이셨잖아요. 한글로 쓸게요. 이 신이 정관이에요. 정관. 자, 지금 운에서 정관이 오는 거예요. 천간에. 정관이. 그러면은 저희는 알 수 있는 거죠. 재관이 강해지면 아까 비겁이 약해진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쵸? 항상 운이 먼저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을목을 쓰기가 매우 어려운 거란 말이에요. 을목을. 그리고 이분이 여기서 보시면은 이 4월, 원래 이분이 4월에서 쓸 수 있는 글자가 병화와 계수와 무토를 잘 쓰겠죠. 기본적으로 이 원국 지지에서는. 이분 입장에서는 이제 병화가 식신, 그리고 계수는 정인이고 이 무토는 그런 이제 편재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런 세 가지의 글씨를 잘 쓰지만 이 해자축에 와서 이 편인이 격이 된단 말이에요. 편인이 이 계수보다는. 그리고 정관이 지금 운에서 신금이 아까 운에서 이 천간에서 오잖아요. 자기의 생각과 마음, 그리고 이런 글자가 정관이 오니까 아까 이런 재관, 이 재관이 오면은 비겁을 쓰기 어렵죠. 비겁.
비겁을 쓰기가. 그리고 편인이 격이 됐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쓸 수 있는 글자가 임수, 그리고 정화, 기토가 되겠죠. 근데 지금 편인이 격이 됐기 때문에 그럼 편인, 인성이 강해진다. 인비겁 같이 가는 거죠. 인성이 강해지면은 반대에 있는 이제 식신, 상관, 이제 뭐 식상, 그리고 재성 이런 거 쓰기 되게 어려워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겁의 반대편에는 정관과 재성이 있고 인성의 반대편에는 식상과 재성이 있죠. 그러니까 운에서 지금 이 정관과 이제 인성이 같이 오는 거잖아요. 관인이 오는 거잖아요. 편인이지만. 그러니까 이런 병화나 이런 무토 같은 거 쓰기 되게 어렵겠죠. 그쵸? 그리고 이 신금의 반대편에 있는 글자가 또 병화잖아요. 병화. 병신 합수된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신금이 오기 때문에 병화를 쓰기가 어려운 거죠. 운에서 오니까. 그러니까 이 병화는 어차피 쓰기가 어렵죠. 그럼 이 사람은 정관, 편인 이런 뭐 관인 소통은 아니지만 이 정관을 편인으로 이제 소통하는 뭐 직장 생활을 하면 좋겠죠. 그런 운인 거예요. 해자축에서. 그런 조직 생활이나 직장 생활 하면은 되게 좋은 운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는 글자의 속성을 지키면서 이 십신도 음양의 이제 기준을 잘 정해야 되겠죠. 그쵸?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아까 지지에 뭐 사와 신 해서 뭐 육합, 뭐 사신 합 수 뭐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육합이나 이제 합을 볼 때 뭐 예를 들면 글자가 합이 되면 묶여서 쓸 수가 없다 막 이런 말이 있는데, 근데 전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 말이 아까 뭐 묶여서 쓰지 못한다 이 말이 결국에는 대운과 세운이 우선한다 라는 말이에요. 보면 자, 제가 예시를 들어보면, 자, 사가 있어요. 신월에 만약에 경금일간이 있다고 하면은, 자, 운에서 만약에 사가 왔어요. 사가. 그럼 이게 사신 합수돼서 육합이 된다고 하면은 이 글자가 묶여서 못 쓴다라고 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이 사월을 따르라는 거잖아요. 사오미를. 그러니까 대운과 세운의 글자를 우선시 하라는 거죠. 무조건. 내가 아무리 가을에 태어난 경금이라도 지금 운에서는 여름이 오는 거예요. 여름이. 자, 또 뭐가 있냐. 5월에 이제 만약에 병화가 있어요. 힘이 엄청나죠. 5월에 병화. 근데 자수가 와요. 자수가 와서 이 오화를 이렇게 하면은 이 5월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항상 운이 우선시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뭐 왕지춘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뭐 엄청난 뭐 그게 있다 하는데, 그쵸. 음양이 지금 강하잖아요. 이 저희가 사계절에서도 봐도 이렇게 있는데 이게 엄청나잖아요. 음양이 지금 이 차이가. 그런데 이 자수가 이 오화를 이렇게 쳐버리니까 원래 5월의 병화는 이 5월이 익숙하고 5월스럽고 5월의 글자들을 쓰고 싶지만 익숙하지만 이 자수가 와서 이 음양이 폭이 매우 큰 이 겨울이 와서 이 계절을 따르라고 하니까 본인은 좀 익숙하지 않고 뭐 심하면 힘들 수도 있겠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럼에도 저희는 계절을 따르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5월에 태어난 병화가 자기가 기능 좋은 에어컨이 있고 뭐 되게 좋은 뭐 명품 브랜드 뭐 반팔이 있어요. 근데 자기는 5월에 태어났다고 그런 걸 막 입고 에어컨을 켜요. 이 겨울이 왔는데. 그러면 이제 어지러워지는 거죠. 탈이 나는 거죠. 분명히 이 계절을 알려주고 있죠. 겨울이 오니까 이런 글씨들을 써라. 이렇게 겨울은 이미 왔다. 겨울이 왔으니까 이 운에 따라라. 이렇게 자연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저희는 항상 자연에 복종을 해야 되죠. 자연의 법칙에 따라서 저희의 생각과 마음, 그 계절에 행동해야 되는 그런 행동과 생각, 그런 게 있겠죠. 그러니까 뭐 합이 되니까 묶여서 못 쓴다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항상 대운과 세운이 우선시하는 거고, 아까도 이제 만약에 비겁이 강한 사람이 만약에 운에서 관인 이제 관성과 재성이 온다. 그러면 관성과 재성이 우선시 되는 거고, 아까처럼 막 식상이랑 뭐 재성이 강한 사람이 있는데 막 운에서 아까 이제 편인이 왔죠. 편인, 인성, 뭐 비겁 이런 게 오면은, 그러니까 인성이 오면은 이런 걸 쓰기가 어렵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항상 운에서 오는 글자가 우선시 되는 거죠. 합을 봐서 무슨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병화 뭐 신금 이렇게 있어서 뭐 병신 합수, 뭐 갑기 합토 뭐 이런 걸 보지 마시고 그냥 항상 운의 글자가 우선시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해석함에 있어서 헷갈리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비견과 겁재를 설명을 드리면서 그 십신도 항상 음양을 잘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대운과 세운에 따라서 그 아까 사주 원국에 있는 겁재가 힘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다른 주제를 가지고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